안녕하세요. 몽이 엄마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도심 속의 자연 느낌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공원을 소개할까 합니다. 그럼 가볼까요? 근데 우리 몽이는 어디를 이렇게 보는 걸까요? 드디어 도착했어요. 여기는 바로 대구 수성패밀리파크예요. 사실 주차장도 잘 되어 있어서 바로 오셔도 되지만 몽이는 걷는 걸 아주 좋아해서 일부러 걸어왔어요. 여기 보시면 가족 단위가 엄청 많죠. 모두들 힐링을 제대로 하고 있어요. 도심 속에서 가족들과 힐링하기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몽이도 엄청 좋아해요. 애기가 몽이한테 관심 가지고 있어요. 아장아장 뛰어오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하필 몽이가 냄새 맡는다고 애기가 다가온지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언제까지 냄새만 맡을 거니? 마침 돌아보네요. 몽이는 사람을 엄청 좋아한답니다. 혹시나 만나게 되면 아는 척 해주세요. 꼬리 엄청 흔들면서 다가갈 거예요. 몽이는 이천십칠 년생으로 다섯 살이에요. 진도믹스견이며 성향은 진돗개와 가까운 것 같아요. 공도 안 좋아하고 오로지 산책만 좋아해요. 몽이가 갑자기 다급해졌어요. 뭔가 있나 봐요. 도와달라는 눈치인지 쓱 보더니 현타가 왔나 봐요. 인공길에서 흙길로 바뀌는 곳인데 둘 다 다른 느낌이어서 몽이가 엄청 좋아했어요. 이때 갑자기 엄청 귀여운 꼬마가 몽이 보려고 왔는데 몽이가 다른 사람에게 관심 보이자 애기가 몽이의 관심을 가지기 위해 뭔가를 내밀었어요.
별빛이 내린다.
애기가 갑작스런 몽이 입맞춤에 놀랬나 봐요. 그렇게 까인 몽이는 얼른 도망가네요. 귀여운 애기는 무섭지만 그래도 몽이랑 놀고 싶은가 봐요. 몽이한테 인사도 해주고 관심 보여줘서 고마워. 다음에도 인사해. 잘 가. 오늘 몽이 인기가 엄청나네요. 몽이가 잘생겨서 그런 거겠죠?
사실 애기들이 많아서 그래요.
이번 애기는 겁은 나지만 보고 싶어서 따라온 것 같아요. 너무 귀엽네요. 용기 내서 다가온 애기한테 몽이가 다가가서 인사해줬는데 애기 표정이 귀엽죠?
그래 그래.
잘 가. 몽이가 꽃에게 관심을 가지네요. 노란 꽃이 마음에 드나 봐요.
그나저나 몽이 꽃냄새 제대로 맡네. 어느덧 몽이의 산책이 끝날 시간이네요. 같은 하늘 아래 있는 동안 많이 산책하고 많은 시간을 함께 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몽이야, 우리 또 산책 가자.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입 째지겠다, 이놈아.